건강하고 행복한 엄마와 아가를 위한 칠 일 요가. 안녕하세요. 에이와 아미라 코치입니다. 아가를 품고 있는 건강한 골반은 우리가 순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더욱더 높여줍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함께 순산이라는 의도를 세우면서 기분 좋은 움직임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집에 담요 같은 것이 있으면 엉덩이 아래에 고여주실 거예요. 그래서 방석에 앉듯이 엉덩이 높이를 조금 높이셔서 골반과 허리가 편안할 수 있게끔 앉아줍니다. 자, 여기서 양손은 무릎을 감싸시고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 천천히 마실 때 골반을 앞쪽을 향해 보내면서 엉덩이가 뒤로 넓어질 수 있게끔 유지하고, 내쉴 때 오른쪽을 향해 골반을 돌리면서 앞, 뒤, 좌우가 골고루 다 풀릴 수 있게끔 움직여줍니다. 숨을 마시고 호흡을 내쉴 때 골반으로 최대한 큰 동그라미를 그려내세요. 다시 한번 마셨다가 호흡을 내쉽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지금 골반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호흡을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실 때 최대한 엉덩이가 뒤로 넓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쪽 그리고 뒤쪽 왼쪽을 지나서 다시 한번 앞쪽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여덟 번 반복하세요. 다시 앞쪽으로 오셨으면 이제 왼쪽 방향을 향해서 큰 동그라미를 골반으로 그려냅니다. 쉽고 간단한 움직임이지만 골반 주변을 풀어주는 데 아주 효과적인 자세예요. 호흡을 내쉬고, 그래서 언제나 몸을 움직일 때에는 숨이 끊이지 않게끔 호흡을 깊숙이 연결합니다. 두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마실 때 엉덩이가 뒤로 넓어지면서 가슴도 열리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가 뒤로 무거워집니다. 호흡 가득 코로 마시고 입을 통해 내쉽니다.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오른쪽 여덟 번, 왼쪽 여덟 번 이렇게 세 세트 반복해 보세요.
이제 두 번째 자세입니다. 천천히 매트 끝으로 무릎을 대고 앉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은 지금 관절이 되게 부드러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보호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엉덩이 아래에 깔았던 담요를 이번에는 무릎 아래에 고이셔서 무릎이 아프지 않게끔, 그래서 양손은 골반을 잡으면서 무릎 꿇은 자세로 서주실 거예요. 자, 천천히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꺼내실 때 발끝이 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아웃될 수 있게끔 골반을 열어주세요. 자, 서서히 양손은 발 옆쪽 바닥에 짚어주실 거고요. 뒤에 있는 발끝을 세우셔도 좋고 조금 숙련되신 분들은 발등을 바닥에 두셔도 좋습니다. 자, 골반이 서 있지 않게 바닥을 향해 낮춰주면서 가슴을 열고 허리를 곧게 세워보세요. 그러면 나의 왼 골반 앞쪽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호흡을 내쉴 때 앞무릎을 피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줍니다. 다리 뒤쪽에 시원함을 담아보세요. 다시 마시는 숨에 골반을 낮추면서 가슴을 활짝 열고 내쉬는 숨과 함께 앞무릎을 피며 엉덩이를 뒤로 보내줍니다. 아가와 함께 움직이듯 골반에 집중합니다. 호흡을 내쉬고 이렇게 오른쪽 여덟 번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마셨다가 숨을 내쉽니다. 자, 그대로 앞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셔서 한 손 한 손 무릎 쪽으로 돌아와 처음 시작했던 자세에서 만날게요. 자, 이제 반대 방향도 하실 거예요. 왼발을 앞쪽으로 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턴. 양손은 앞쪽 매트에 짚어서 오른 발끝을 세우시거나 발등 바닥 선택하세요. 골반을 지그시 낮추면서 가슴 활짝 열고 내쉽니다. 앞무릎을 천천히 피세요. 다시 마시고 급하지 않게 호흡을 내쉽니다. 마찬가지 왼쪽도 여덟 번을 반복하실 거예요. 무리가 된다면 언제든지 자세에서 빠져나오셔서 누워서 호흡하시거나 앉아서 호흡하면서 몸이 편안해질 때까지 기다려준 후에 다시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덟 번을 반복하셨으면 왼다리를 뒤로 보내고 잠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실 거예요. 그대로 한 손 한 손 돌아오시면서 이게 한 세트 세 번을 더 반복해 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자세입니다. 여전히 무릎 아래에 담요를 두실 거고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 네발지기 자세로 오실 거예요. 어깨 아래에 손목이 있고 골반 아래에 무릎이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이번에도 발끝을 세우시거나 혹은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자, 여기서 먼저 큰 움직임은 골반을 열었다가 골반을 닫았다가 소고양이 자세와 비슷하지만 조금 집중되는 부위가 달라요. 상체보다는 골반에 더 집중하실 거예요. 골반을 활짝 열어보고 자, 내쉴 때 엉덩이가 납작해지듯이 꼬리뼈를 바닥으로 말아보실 거예요. 조금 더 의식적으로 골반에 주의를 기울여서 마시는 숨에 공기가 골반 쪽으로 활짝 들어간다라고 상상하세요. 그리고 내쉴 때 골반의 공기를 바깥쪽으로 다 꺼내듯이 골반 공기를 좁게 만들어줍니다. 마시고 힘을 툭 푸세요. 자, 내쉴 때 소변을 참듯이 괄약근을 조여내는 느낌으로 조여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 힘을 풀고 내쉬는 숨에 항문을 조이듯 혹은 질 입구를 조여내듯 힘을 주세요. 여덟 번 반복할 거예요. 마시고 호흡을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아가를 바닥으로 그냥 툭 떨어뜨려 주듯이 골반에 힘을 풀고 내쉬는 숨에 아가를 나의 몸쪽으로 더 감싸주듯이 힘을 조여줍니다. 스스로 여덟 번을 반복하셨으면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잠깐 휴식하셨다가 이렇게 세 번 더 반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 자세를 안내해 드렸어요. 집에서 꼭 따라해 보시고 우리는 내일 화요일에 만나요.